영주 녹색사관학교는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오박 육일의 일정으로 문화와 역사를 통해 바라본 백두산 및 고구려 유적지 생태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영주 녹색사관학교에서는 매년 칠, 팔월 중 일 회 자부담으로 글로벌 시대에 경쟁력 있는 안목을 키우기 위해 해외 문화 및 생태 탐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두산 및 고구려 유적지 탐방은 중국이라는 경로를 통하긴 했지만 광개토 대왕비가 있는 고구려 유적지나 백두산 탐방은 해외 탐방이라는 말을 무색하게 했습니다. 날씨가 흐린 탓에 백두산 천지 못은 보지 못했지만 끝없이 펼쳐진 초록의 군락과 백두산의 아름다운 야생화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영주 녹색사관학교 생도들은 압록강 유람선을 타고 신의주 북녘 땅을 바라보며 중국 건물에 비해 북한 건물이 너무 초라해서 속상하다고 말해 강을 사이에 둔 분단된 조국의 아픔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탐방은 학부모와 교사, 그리고 야생화 동호회 회장단이 멘토링으로 함께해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